안녕하세요, 노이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티알엔의 비티 이십 에스 프로를 뜯었었다가 저번에 어, 먹통이 됐다고 했죠. 그래서 그거 대용으로 쓸 겸, 그리고 자꾸 우리 고양이들이 어, 선을 끊어 먹어요. 그래서 유선을 함부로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유선 케이블 재질이 엄청 두껍지 않은 이상 이렇게 선을 자꾸 끊어 먹는 일이 발생을 해갖고 어, 초점이 안 잡히네. 하긴 선이 얇으니까 이렇게 <laughs> 끊어 먹어서요. 그래서 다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댑터를 샀습니다. 바로바로 FiiO의 UTWS 쓰리라는 제품인데요. 어, 지금 MMCX 컨, 컨, 커넥터로 돼 있는 제품은 어, 품절이 돼 있어서 구매를 할 수가 없고, 어, 이 핀으로만 돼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할 수 있는 걸로 압니다. 제가 아는 알리익스프레스 판매처는 그래요. 음, 아무튼 에이피티엑스를 지원하고 에스비씨 코덱과 에이에이씨 코덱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써 있는 걸 볼 수 있죠. 뭐 이거 근데 FiiO라고 써 있긴 한데 FiiO에서 직접 제작한 건 아니고 만든 회사는 똑같이 비티 이십 에스 프로 만든 회사랑 똑같은 티알엔이라고 들었는데 잘 모르겠네요. 그런지 모르겠네요. 진짠지. 어. 그리고 주의점 하나. 이건 중고거래를 할 수 없습니다. 쓸모 없어지면 버려야 돼요. <clears throat> 중고거래 제가 그 알쓰리를 뜯었잖아요. 그때 그 알쓰리 쓰다가 기변증이 와서 팔고 그리고 딴 걸 샀는데 그게 걸렸어요. 저 <laughs> 지금 전파법 위반 걸려서 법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법적으로 지금 위반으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전파법이 좋은 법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제대로 된 법은 아니거든요. 근데 한국에 살면 어차피 법은 지켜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도 첫 번째라서, 처음이라서 봐주신다고는 하는데 일단 반성문을 써야 돼서 이거 뜯고 반성문 좀 쓸 생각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시킨 거에 비해서는 상자에다 택배가 왔고, 그리고 포장 상태가 괜찮아요. 꽤나 괜찮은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괜찮아요. 그래서 만족스럽습니다. 포장은 이쪽 위에서, 야, 봉인 테이프가 없네. 비닐로 감싸져 있는 거 외에는 봉인 테이프가 없네요. 이렇게 뜯으면 되고, 아이고, 이거 걸이가 이게 이렇게 빠지게 돼 있으니 다시 한번 열면은 속에 상자가 있는데, 아이씨, 찢어졌다. 어, 뭐 중, 중고 판매 안 된댔으니까요. 뭐 이렇게 열면은 되겠죠. 본체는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설명서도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이걸 다 빼야 되니 설마? 설명서, 충전 케이블, 보증서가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와, quick start, quick, quick start guide 라는데 두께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렇게 두꺼워? 뭐가 이렇게 두껍죠? 어, 일본어 있네. 한국어도 있네. 한국어도 있네요. 이거 케이씨 인증 받았나? 그럼 중국어를 할 수 있고요. 케이씨 인증까지 받았으면은. 근데 케이씨 인증은 안 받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어가 있는 건 좀 신기하네요. 한국에 정발도 안 했는데 한국어 설명이 있어요. 어. 한국어 설명이 들어있는 엄청 두꺼운 quick start guide입니다. Quick start guide 주제에 너무 두껍네요. 여러 언어가 다 들어있어서 그래요. 이게 요즘 종이 아낀다고 이러지 않는데 웬만해서는. 근데 의외로 했네요. 이렇게. 이건 보증서, warranty card. 한국어 또 있네요. 여기도. 어, 이렇게 한국어가 다 있는 좋은 회사입니다. 근데 이거 수리 받으려면 해외로 보내야 되니까 불편할 거예요. 충전 케이블 본체가 비닐에 쌓여 있죠. 오, 하드 케이스구나. 딱딱하네. 비티 이십 에스 프로는 뭐 저번에 봤듯이 어디다 뒀냐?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네. 고장나서 막 아무데나 뒀나? 음, 아예 그냥 찾지 말죠. 얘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딱딱한 케이스에 엄청 크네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만 해요. 무슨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 인증 마크가 있네. 어, 케이씨 인증은 없습니다. 어, 육십 밀리암페어 earbud, 충전 오 볼트 일 암페어.
음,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케이스는 팔백 밀리암페어, 여기 엘이디가 있고요. 충전 엘이디가 있죠. 세 개 있어요. 케이스 본체랑 엘, 알 유닛, 그리고 여기 FiiO 로고가 있는 걸 볼 수 있고, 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아주 알흠답네요. <laughs> 엄청 잘 만들었어요, 이거. 이어폰 들어갈 수 있는 구멍 공간도 있고, 이게 버튼으로 돼 있는 FiiO의 U T W S three입니다. 이거 누르면은 배터리 잔량이 뜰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뜨네요. 아, 배터리가 없나? 배터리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세 개의 접점으로 충전을 하고요. 아, 테이프 붙어있네. 테이프 떼줘야 얘가 충전이 되기 시작하면서 전원도 켜지겠죠. 엘이디가 어디 있을까요? 엘, 알 표시가 있는데 파란색이 L이고 빨간색이 R이고 돼 있고, 뭔가 불 들어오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긴가? 아, 여기 불 들어왔구나 벌써. 여기 하얀색으로 엘이디가 깜빡깜빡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죠. 충전 포트에 다시 넣으면은 충전이 되기 시작할 건데 배터리가 없나 봐요. 있나? <clears throat> 충전기를 꽂아보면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유에스비 타입 C로 돼 있는 충전기를 꽂아보면 되겠죠. 요거라든지 뒤쪽에 있어요. 경첩 뒤쪽에. 어, 여기 하얀색 불빛이 들어오네요. 아, 일로와, 일로와. 하얀색 불빛이 깜빡깜빡 거리면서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요. 열면 꺼지고, 닫으면 열, 다시 들어오고, 열면 꺼지고. 여기 자석이 있나봐요. 그래서 센서로 돼 있나봐요. 열려있을 때 버튼 누르면은 아무 반응이 없네요. 아, 들어온다. 이게 뭐야? 페어링 모드야 설마? 야, 이거 설명서를 안 보고 모르겠구나. 이게 너무 잘 만든 제품이라서 <laughs> 설명서를 안 읽으니까 못 쓰겠어요. 설명서를 좀 읽을게요. 공장 초기화, 충전 케이스 안에 보관하십시오. 충전 케이스, 케이스를 열고 다기능 버튼을 십이 초 동안 누릅니다.
케이스의 다기능 버튼, 페어링 상태 입력 삼 초, 재설정 십이 초, 짧게 누르기 배터리 충, 충전 전력. 열면은 꺼지는데 짧게 누르면은 응? 페어링 모드가 아닐 텐데 이거? 아닌가? 이게 페어링 모드 같은데요? 엄청 짧게 눌렀는데 삼 초 눌러야 된다는데? 일단 페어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휴대폰을 켜서 페어링을 하는 수밖에 없죠. 블루투스 밑에 뜨네요. 유티더블유에스 엘알 연결할 수 있고요. 자동으로 L 붙이면 R도 연결이 되네요. 어, 블루투스 볼륨 최대로 돼 있네. 이렇게 연결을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한번 누르면은 배터리 잔량이 떠야 되는데 충전 중이라서 그런가? 아, 이게 들어있어서 그런가? 빨간불이면 배터리가 별로 없다는 뜻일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자, 이어폰을 연결해 봅시다. 제 이어폰은 아시다시피 루시드이어스의 리베라죠. 이렇게 이어폰이 있는데 이 구멍에 잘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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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연결해, 뭘 연결해, 뭘 연결해. L 쪽에다가 L 유닛을 장착을 하고 이쪽이 이쪽이죠. 엠엠씨엑스니까 딱 소리 나게 껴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장착을 해보면은 들어갈라나요? 어, 간신히 들어가네요. 간신히. 간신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아, 안 들어간다. 안 돼. 들어가. 들어가란 말이야. 야, 안 들어가지는데? 너무 큰가 봐요, 이어폰이. 이 말은 즉슨 제 귀도 그만큼 크다는 건데.
MMCX인 건 좋은데 이게 이어폰이 충전이 안 될 정도로, 이어폰이 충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어폰 어댑터가 충전이 안 되는 거죠. 음, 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아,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대충 닫힌 상태에서 충전이 돼요. 그리고 열면은 무조건 휴대폰이랑 pairing이 됩니다. 그래서 열어놓은 상태에선 충전이 안 돼요. 이게 일단 있고, 연결은 잘 돼요. 소리도 잘 나오고, 이렇게 쓰는데 불편함만 없으면 써도 돼요 사실. 음, 근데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충전이 된다는 게 다행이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써야지. 이렇게 중고로 판매도 못하는데. 아이고. 자, FiiO 연결 앱도 한번 켜봅시다. FiiO 컨트롤이라는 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받을 수 있는데, 플레이스토어에서 받은 다음에 연결을 하고 켜면은 Still not found, 아니, 아니죠. 여기 뜨죠. U T W S three 버전 영 점 이 점 사오 알 이라고 연결이 돼 있는 걸 볼 수 있죠. Button function 원, single click, play, pause, answer, call, hang up, double click, reject call, previous track, next track, 그리고 triple click, voice assistant. 이게 버튼 설정이 기본적으로 있네요. 기본 설정은 button function 투로 돼 있어서 그 한 번 누르면 재생이고 두 번 따닥 눌러야 일시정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저는 button function 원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엘알 버튼 따로따로 하는 게 없네요. 아쉽네 이거. 이퀄라이저도 조정할 수 있어요. 이퀄라이저도 조정할 수 있고, 그리고 오디오 설정해서 볼륨 조절도 할 수 있고, 뭐야, 톤 조절도 할 수 있고, 그 띵띵띵띵 하는 톤 조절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벨소리, 전화 소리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톤 언어로 영어랑 중국어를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채널 밸런스 서-, 저, 설정할 수 있는 건 좋네. 그리고 뭐 설명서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근데 영어네요 다. <laughs> 어... 아, 펌웨어 업데이트를 할 수 있네. 여기 오티에이라는 기능이 있네요. Online upgrade, New firmware detected, upgrade now, confirm, upgrade device, please wait라고 뜨면서 R부터, R 유닛부터 업그레이드를 하기 시작합니다. 오, 올라간다. 퍼센테이지가 엄청 조금씩 올라가네요. 근데 영, 영 점대에서 <laughs> 올라가는 걸 보여주다니, 이건 좀, 이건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어쨌든 개봉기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앱으로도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좀 있고, 그리고 일단 세련되게 생겼잖아요, 이게. 그래서 만, 만족스럽긴 한데 이어폰이 너무 크네요. 제 이어폰이. <laughs> 제 귀가 너무 커서 그런 거죠. 이어폰이 너무 크네요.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잘 써보렵니다. 노이저였습니다. 그리고 FiiO의 UTWS 쓰리였고요. 저는 노이저였습니다. 노이저 아웃!